오늘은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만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컴포즈커피 많이들 드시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브랜드는 2024년에 필리핀 졸리비라는 회사가 지분 70%를 인수하면서 최대 주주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는 국내 브랜드라고 보긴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컴포즈커피에 이어 우리에게 익숙한 치킨 브랜드 노랑통닭도 곧 같은 필리핀 회사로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설마 그럴까 싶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보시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이 변화가 우리 소비자에게 어떤 의미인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단순한 기업 인수 소식이 아니라 우리가 늘 가던 카페와 치킨집이 외국 회사 소유가 된다는 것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컴포즈커피 이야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요즘 길을 걷다 보면 한 블록 안에 꼭 하나쯤은 보일 만큼 자주 보이는 브랜드죠. 합리적인 가격에 비해 꽤 괜찮은 맛으로 입소문을 타면서 특히 가성비를 중시하는 젊은 층과 직장인들 사이에서 빠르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1,500원짜리 아메리카노를 비롯해 대부분의 메뉴가 3,000원을 넘지 않다 보니 가격은 편의점인데 맛은 프랜차이즈급이라는 평을 자주 들을 정도였죠. 게다가 테이크아웃 중심의 간결한 운영 방식 덕분에 임대료와 인건비 부담이 낮고 창업 비용도 상대적으로 저렴해 예비 창업자들 사이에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비대면 소비와 가성비 소비가 늘어나면서 성장에 더 탄력이 붙었고 2024년 기준으로는 전국 매장 수가 2,000곳에 가까울 만큼 빠르게 확장됐습니다. 스타벅스는 프리미엄, 컴포즈는 가성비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확실한 포지션을 확보한 브랜드가 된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짧은 시간에 국민 커피 브랜드로 불리게 된 컴포즈커피가 어떻게 필리핀 기업의 손에 들어가게 된 걸까요? 사실 이 컴포즈 커피는 2024년에 매각됐는데요. 그 새 주인은 바로 필리핀에 본사를 둔 글로벌 식품 기업인 졸리비입니다. 이 졸리비는 필리핀에서 가장 인기 있는 패스트푸드 브랜드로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국민 브랜드라고 불릴 만큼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978년에 설립된 이 회사는 버거, 치킨, 스파게티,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면서 필리핀 패스트푸드 시장 점유율 1위를 자랑하게 됩니다. 특히 맥도날드가 필리핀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군림했음에도 불구하고 졸리비는 현지인의 입맛과 문화를 철저히 반영한 메뉴 구성과 친근한 브랜드 이미지로 맥도날드를 누르고 필리핀 대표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졸리비는 필리핀을 넘어 미국, 중국, 싱가포르 등 전 세계의 매장을 확대하며 글로벌 식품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2023년 기준으로 전 세계에 1,500개 이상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 여러 유명 브랜드를 인수하며 외식업계에서 존재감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격적인 해외 진출과 인수합병 전략으로 성장해온 졸리비가 4,700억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해 컴포즈커피의 대주주가 되면서 컴포즈커피는 이제 더 이상 순수한 국내 브랜드가 아닌 필리핀 기반의 글로벌 기업 소속 브랜드가 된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에는 또 하나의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이번에는 치킨 브랜드 이야기입니다. 바로 노랑통닭입니다. 노랑통닭 많이들 아실 겁니다. 가격대가 지나치게 높지 않으면서도 튀김옷이 얇고 바삭한 게 특징이라 고소하고 담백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특히 많이 찾는 브랜드죠. 대중적인 메뉴 구성이면서도 깔끔한 맛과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 덕분에 프랜차이즈 치킨 시장에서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노랑통닭은 전국에 700개 이상의 매장이 있고 배달 수요도 꾸준해 많은 분들의 일상 메뉴로 자리 잡았습니다. 치킨 업계에서는 가성비 좋은 치킨으로 불리며 특히 젊은 층과 가족 단위 고객들 사이에서 높은 선호도를 얻고 있는 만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 저도 집에서 자주 시켜 먹는 편인데요. 이 노랑통닭 역시 최근 Jollibee 측과의 인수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실제로 양측은 MOU를 체결했고 현재는 실사 과정을 거쳐 본계약을 준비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컴포즈커피에 이어 우리에게 친숙한 치킨 브랜드까지 외국 기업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계십니다. 인수 가격은 약 1,000억 원 수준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인수가 성사되면 노랑통닭도 이제 Jollibee 계열의 브랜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자라온 이 두 브랜드가 모두 필리핀 회사 소속이 되는 거죠. 여기서 잠깐, 혹시 그게 뭐가 문제야? 맛만 유지되면 되는 거 아닌가? 하실 수도 있죠. 맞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당장 바뀌는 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업이 인수되면 단순히 주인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인수되고 나서 브랜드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잠깐 짚어드릴 텐데요. 졸리비는 단순히 인수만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미국의 고급 햄버거 브랜드 스매시버거, 프리미엄 커피 브랜드 커피빈, 홍콩의 유명 딤섬 브랜드 티모안 등과 같은 유망한 브랜드를 사서 자기네 방식으로 키우고 해외로 진출시키는 전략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게 컴포즈커피와 노랑통닭 인수와 무슨 상관이냐고요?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 두 브랜드 역시 졸리비가 글로벌 프랜차이즈로 키워보겠다고 점찍은 브랜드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컴포즈커피나 노랑통닭은 이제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브랜드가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 필리핀 회사의 이름으로 등장할 가능성도 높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에 있는 한 마트에 갔더니 컴포즈커피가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주인이 필리핀 회사고 커피는 K브랜드라고 홍보하고 있어요. 좀 묘하죠? 이런 일이 현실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졸리비는 그렇게 해왔고요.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왜 우리나라 브랜드가 자꾸 외국 회사에 팔리는 걸까? 이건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실 프랜차이즈 산업은 생각보다 자금이 많이 듭니다. 브랜드를 키우기 위해선 매장 관리, 교육, 물류, 마케팅 등 많은 비용이 드는데요. 국내 자본만으로는 어느 순간 성장이 한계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외국 자본이 높은 가격을 제시하면 기업 입장에서는 유혹을 뿌리치기 어렵죠.
특히 창업자가 어느 정도 성장한 뒤 exit를 고려할 타이밍에는 이런 인수 제안이 반가울 수도 있습니다. 컴포즈커피와 노랑통닭도 그런 케이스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이렇게 외국 회사에 인수되면 실제로 브랜드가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격 정책이 바뀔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필리핀 본사는 한국 시장 수익률이 낮다고 판단하면 가맹 수수료를 올릴 수 있고 원가 구조를 재조정하면서 결국 소비자 가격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 메뉴 구성에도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필리핀 본사 입장에서는 자국의 입맛이나 글로벌 고객 입맛을 고려해 새로운 메뉴를 도입할 수 있겠죠. 기존에 우리가 좋아하던 메뉴가 사라지거나 품질이 바뀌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당장은 큰 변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인수 직후에는 소비자 반응을 살피느라 기존 스타일을 최대한 유지하려 할 텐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변화를 꾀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졸리비가 한국 시장에서 어떤 전략으로 이 브랜드들을 키워나가려 하는지, 또 해외에서는 K브랜드를 어떻게 활용하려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졸리비의 전략은 아주 명확합니다. 한국에 잘 만든 브랜드를 사서 졸리비 스타일로 rebranding한 뒤 전 세계에 퍼뜨리는 것입니다. 이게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국내 브랜드가 세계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이 브랜드들이 한국 브랜드로 남을 수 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졸리비는 브랜드 이름은 그대로 쓰더라도 운영 방식, 메뉴, 가격, 마케팅 방향 모두 자신들의 스타일대로 바꾸는 회사입니다. 컴포즈커피 하면 가성비 좋고 빠르게 테이크아웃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많이들 기억하시죠? 그런데 이게 해외로 나가게 되면 현지 시장에 맞춰 전혀 다른 이미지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필리핀에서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브랜드로 포지셔닝 되거나 아예 새로운 메뉴가 추가되는 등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노랑통닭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얇고 바삭한 튀김옷이나 특유의 간장소스 같은 맛도 글로벌 시장에 맞추는 과정에서 조금씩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브랜드만의 고유한 매력을 흐릴 수도 있고 반대로 새로운 시장에서 성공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가 익숙하게 알고 있던 브랜드가 조금씩 낯설어질 수도 있다는 점 한 번쯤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동네 브랜드였던 컴포즈커피와 노랑통닭이 외국 회사로 넘어간다는 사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그냥 흔한 기업 간 거래일까요? 아니면 지금의 프랜차이즈 산업이 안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를 보여주는 단면일까요? 여러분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함께 읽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 소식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인분들께 공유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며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